지보이스는 한국 게이 인권운동단체 친구사에서 만들어진 합창 소모임이고요. 다양한 공연에서 사람들을 만나서 성소수자 이야기를 노래로 전달하고 있는 모임입니다. 노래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이쁜 애도 있고 안 예쁜 애도 있고 뚱도 있고 말라도 있고 top도 있고 bottom도 있고. <laughs>
지보이스가 벌써 한 14년쯤 됐으니까 그 시간이 만들어낸 결과물인데요. 예전에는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거나 하면 사람들이 다 피했어요. 뒤에 숨고. 저도 마찬가지 그런 사람이었고, 내가 나인 거를 드러내는 것에 있어서 불편해하던 사람들, 근데 분명히 그랬던 친구들이 지금은 누가 오거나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냥 내가 나를 인정하는 모습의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진 거?
지보이스가요? 지보이스 노래 못하죠. <laughs> 노래 잘함의 의미는 어떻게 우리 얘기를 더 잘 해내느냐? 그거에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노래도 그렇고 가사도 그렇고 다 우리가 만든 것들이기 때문에, 또 우리는 너무나 이 커뮤니티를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이잖아요. 보통, 보통 게이들의 보통의 삶을 얘기하는 모임인 게 다른 노래 모임하고는 다르죠.
목적은 사실 왜냐면 뭘 사실 뭐 남자를 꼬시겠다 뭐 이런 건 아니었고, 그냥 뭔가 나랑 같은 사람들이 한국에도 살고 있는가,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가, 약간 이런 게 궁금했고, 그 술번개 같은 것도 가봤는데 사실 되게 안전한 느낌은 아니더라고요. 근데 뭔가 지보이스가 되게 안전한 느낌의 공간이었고, 그래서 사실 첫 번째 공연할 때까지만 사실 저랑 친한 사람이 별로 없었고, 별로 아니 아예 없었고, 그냥 나 혼자 내가 좋아서 나왔는데 하다 보니까 그냥 뭔가 나한테 소중한 사람들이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내 활동의 영역이 점점 넓어지고, 그래서 막 뭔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저한테는 주말이에요. 주말. 제가 게이 커뮤니티 안으로 이렇게 커뮤니티로 활동하기 전에는 저한테는 주말이 없었어요. 가족을 만난다 해도 뭔가 불안했고, 저 삶에 있어서 제 사랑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뭔가 내 사랑 고민? 아니면 뭐 내 미래의 고민? 한국 사회에서는 LGBT가 결혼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결혼 문제라든지 미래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얘기를 터놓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. 오히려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많은데 오히려 점점 점점 나이가 갈수록 불안해지는 거예요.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. 근데 여기 커뮤니티 보면 오히려 그런 얘기 솔직하게 할 수 있고.
내일 지보이스가 해체된다? 지보이스가 해체해서 무슨 일을 하고 못하고가 중요하지 않죠. 그냥 나에게 어떤 의미가 사라진다는 것에 있어서 되게 슬프겠죠. 이거 생각만 해도 눈물 나요, 진짜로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